거울 볼 때마다 손등이 까맣게 변해가는 게 너무 속상해요. 이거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는 거죠? 그 마음 정말 잘 압니다. 하지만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검버섯은 우리 몸이 보내는 건강 신호일 수도 있어요. 건강 신호요? 그냥 나이 먹으면 생기는 거 아니었어요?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오 분만 투자하면 검버섯을 흐릿하게 할 수 있습니다. 비싼 레이저 없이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피부과 전문의 이재훈 박사입니다. 사십 년 넘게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수만 명의 검버섯 환자들을 치료해 왔습니다. 제 전문 분야 중에서도 검버섯 치료에 관해서만큼은 누구보다 확신이 있습니다. 수천 건의 임상 경험을 통해 검버섯은 제대로 관리만 하면 반드시 좋아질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검버섯, 왜 생기는 걸까? 저는 그냥 햇빛 많이 쐬서 그런 줄 알았는데 맞나요? 부분적으로는 맞습니다. 그런데 검버섯이 생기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예요. 첫째, 피부 세포의 산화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몸도 시간이 지나면 녹슬듯이 세포가 약해집니다. 그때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만들어지면서 검버섯이 생기는 거죠. 쉽게 말하면 철로 만든 물건이 시간이 지나면 녹이 슬듯 우리 몸도 나이가 들면서 세포가 산화되는 과정을 겪습니다. 이 과정에서 멜라닌 색소가 정상보다 많이 생성되어 피부에 쌓이게 되는 거죠. 그럼 햇빛이랑은 무슨 관계가 있어요? 좋은 질문입니다. 둘째 이유가 바로 간 기능 저하예요. 간이 약해지면 몸속 독소를 다 걸러내지 못합니다. 그 독소가 피부로 올라오면서 검버섯이 되는 거예요. 우리 몸에서 간은 마치 정수기 같은 역할을 합니다. 피를 깨끗하게 걸러주는 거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정수기가 점점 낡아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피 속의 독소들이 걸러지지 않고 피부로 올라와 검버섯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바로 햇빛, 자외선입니다. 젊을 때 쏘였던 햇빛이 쌓이고 쌓여서 육십 대, 칠십 대에 검버섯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예전에 육십팔 세 김영자님이 계셨어요. 평생 농사일 하시느라 햇빛을 많이 받으셨거든요. 처음엔 볼에 작은 점 하나였는데 몇 년 사이에 손등, 팔까지 검버섯이 퍼졌습니다.
아이고, 저도 그래서 더 조심해야겠네요. 맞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만 꾸준히 하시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병원 말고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물론입니다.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이용한 아주 간단한 천연팩이 있습니다. 베이킹소다요? 그거 설거지할 때 쓰는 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 베이킹소다가 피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고 검버섯을 흐리게 만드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이라 피부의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는 성질이 있습니다. 각질이 제거되면 새로운 피부세포가 표면으로 올라오고 그러면서 색소도 옅어지게 됩니다. 칠십사 세 박순자님 기억납니다. 손등에 동전만 한 검버섯이 여러 개 있었어요. 베이킹소다 팩을 삼 주 동안 꾸준히 하셨죠. 결과요? 손주들이 할머니 손이 환해졌다고 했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베이킹소다 한 큰술, 요거트 한 큰술, 밀가루 한 큰술을 섞고요. 거기에 식초 반 티스푼만 살짝 넣으세요. 요거트랑 밀가루까지요? 신기하네요. 그렇죠? 요거트에는 유산균과 젖산이 있어서 피부를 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밀가루는 팩의 농도를 적절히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걸쭉하게 만든 뒤 피부에 살짝 펴바르고 십 분에서 십오 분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미온수로 부드럽게 씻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바르기 전에 턱 밑이나 귀 뒤에 먼저 살짝 테스트해 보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피부에 이상 반응이 있으면 바로 중단하셔야 합니다. 베이킹소다 없으면 어쩌죠? 괜찮습니다. 양파와 식초만 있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양파요? 그냥 요리할 때 쓰는 그 양파인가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그 양파에 놀라운 피부 미백 효과가 있습니다. 양파에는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멜라닌 색소를 억제하고 피부를 밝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칠십칠 세 김영철님은 얼굴 양쪽 볼에 진한 검버섯이 많으셨습니다. 외출도 꺼리셨지요? 양파 식초팩을 권해드렸어요. 일주일에 두 번, 두 달만 꾸준히 하셨는데 피부가 정말 환해졌습니다. 방법은 더 쉽습니다. 양파 반 개를 깎고 사과 식초 삼 큰술을 넣어 믹서기에 갈아주세요. 완성된 액을 솜에 묻혀 검버섯 부위에 살짝 얹습니다. 그거 붙여놓으면 되나요? 네, 천십오 분만 두셨다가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씻어내시면 됩니다. 하지만 양파 식초는 자극이 강할 수 있습니다.
꼭 검버섯 부위에만 바르시고 눈 주위는 절대 피해주세요. 집에서 팩도 하고 있는데 뭔가 더 좋은 방법 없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검버섯을 없애려면 피부 겉 관리도 중요하지만 몸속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먹는 걸 조금만 바꿔도 피부가 훨씬 달라집니다. 먹는 걸요? 어떤 음식을요? 율무부터 시작해 볼까요? 율무는 피부 속 노폐물을 싹 씻어내주는 곡물입니다. 칠십이 세였던 어떤 분이 계셨는데요. 하루 한 잔씩 율무차를 드셨습니다. 세 달 만에 손등 검버섯이 눈에 띄게 옅어졌어요. 율무차 어렵지 않겠네요. 그럼요. 따뜻하게 한 잔씩 드시면 됩니다. 단, 당뇨가 있다면 양 조절은 꼭 하셔야 하고요. 율무 말고 또 좋은 게 있을까요? 레몬이 아주 좋습니다. 레몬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검버섯을 흐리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씨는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이 강해서 피부 세포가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 피부 탄력도 개선시켜줍니다. 어떻게 먹는 게 좋아요? 레몬 반 개를 짜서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세요. 팔십 세였던 분인데 매일 레몬 물 한 잔씩 드셨거든요. 두 달쯤 지나니 검버섯이 눈에 띄게 연해졌어요. 야채 중에서도 도움이 되는 게 있을까요? 시금치가 정말 좋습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피부 탄력도 지켜줍니다. 시금치나물 만들어서 먹으면 될까요? 살짝 데쳐서 드시면 딱 좋습니다. 육십오 세였던 어떤 분이 매일 시금치 한 줌 드셨습니다. 여섯 달 지나니 얼굴빛이 확 밝아졌어요. 올리브유 살짝 뿌리면 흡수율이 더 좋아집니다. 시금치에 함유된 비타민 A, E, K는 지용성 비타민이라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달콤한 것도 먹고 싶을 땐요. 늙은 호박이 딱입니다. 늙은 호박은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고 노화를 막아줍니다. 호박죽 끓여 먹으면 될까요? 그게 제일 좋아요. 칠십 대 중반이셨던 분이 매일 늙은 호박죽 드셨는데 두 달 뒤엔 손등이 환해져서 본인도 깜짝 놀라셨어요. 근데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검버섯이 더 심해질 수 있다던데요. 맞습니다. 좋은 것만 챙기는 게 아니라 나쁜 습관을 고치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어떤 습관이 문제일까요? 물을 적게 마시는 게 가장 큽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검버섯이 더 쉽게 생깁니다.
피부의 칠십 퍼센트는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가 자외선이나 외부 자극에 취약해져 색소 침착이 더 쉽게 일어납니다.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해요? 하루에 육십팔 컵 정도는 꾸준히 마셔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 자주 나눠 드세요. 보리차나 옥수수 수염차도 괜찮나요? 네, 아주 좋습니다. 평소 목마르기 전에 챙겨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물 말고 또 주의할 게 있나요? 자외선입니다. 햇빛이 피부를 망가뜨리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요즘 같은 흐린 날에도요? 네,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그대로입니다. 창문을 통해서도 들어오니까 꼭 막아야 합니다. 선크림 매일 바르면 되겠네요. 에스피에프 오십 이상 피에이 제품 쓰세요. 이십삼 시간마다 덧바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손등에도 발라야 하나요? 그럼요. 손등은 얼굴만큼 햇빛을 많이 받거든요. 하루 오 분 관리 생각보다 쉬운데요. 그렇습니다. 팩 한 번, 좋은 음식 챙기기, 물 마시기, 햇빛 맞기. 이것만 꾸준히 해도 피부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하루 오 분 투자로 정말 피부가 좋아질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제가 직접 수천 명 환자들에게 적용해본 방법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아주 간단합니다. 딱 세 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아침 세안 후 가볍게 마사지하는 겁니다. 마사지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손가락 끝으로 검버섯 부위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면서 문질러 주세요. 힘주지 말고 살살 삼십 초 정도만. 아침마다요? 네, 매일 아침. 혈액순환을 도와서 색소가 빠져나가게 해줍니다. 마사지가 어떻게 검버섯에 도움이 되는 건가요? 피부를 마사지하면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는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피부 세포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증가하고, 둘째는 림프액의 흐름이 촉진되어 몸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이 더 잘 빠져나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비타민씨 세럼을 바르는 겁니다. 세럼을 꼭 발라야 하나요? 꼭이요. 비타민씨는 멜라닌 색소 생성을 막아줍니다. 피부 재생도 도와주고요. 어디서 사야 하나요? 약국이나 마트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너무 비싼 거 사실 필요 없어요. 손바닥에 한 방울 떨어뜨려서 가볍게 두드리듯 발라주세요. 중요한 건 순수 비타민 C, L ascorbic acid가 함유된 제품을 고르시는 겁니다. 그리고 갈색병이나 불투명한 용기에 들어있는 제품이 좋아요. 마지막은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흐린 날도 꼭 발라야 하나요? 그럼요. 자외선은 구름도 뚫고 들어옵니다. 창문 안에서도 피부를 공격하거든요. 에스피에프 오십짜리면 될까요? 맞습니다.
에스피에프 오십 이상, 피에이 표시된 제품이면 됩니다. 이십삼 시간마다 덧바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 세 가지만 매일 하면 되는 거군요. 네, 세안, 마사지, 세럼, 차단제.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관리는 알겠는데 평소 생활 습관도 신경 써야 하나요? 네, 생활 습관까지 바꾸면 효과가 훨씬 빨라집니다. 먼저 물을 자주 드세요. 피부가 건조하면 검버섯이 더 쉽게 생깁니다. 얼마나 마시면 좋을까요? 하루에 여섯 컵에서 여덟 컵 정도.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식사도 바꿔야 하나요? 네. 밀가루 음식, 기름진 음식은 줄이세요. 대신 녹즙, 채소, 과일을 많이 드세요. 어떤 음식이 특히 검버섯에 안 좋은가요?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은 피하세요. 이런 음식들은 당화 과정을 통해 피부 노화를 촉진시키고 염증 반응을 일으켜 색소 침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잠은 어떤가요? 수면도 정말 중요합니다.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이 시간이 피부가 제일 열심히 재생하는 시간이거든요. 왜 그 시간대가 중요한 거죠? 인체의 일주기 리듬에 따라 자정 무렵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성장 호르몬 분비가 가장 활발해집니다. 이 성장 호르몬은 피부 세포 재생과 콜라겐 생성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 시간에 자야겠네요. 가능하면 십 시 전에는 눈을 감는 게 가장 좋습니다. 피부뿐 아니라 몸 전체 건강에도 좋습니다. 정말 그렇게 하면 변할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실제로 하루 오 분 관리만으로 피부가 환해진 분들이 많습니다. 육십오 세였던 박정혜님은 처음에 검버섯을 가리려고 화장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루 오 분 관리법을 시작하고 한 달 뒤 거울 보면서 스스로 놀라셨어요. 구체적으로 뭘 하셨는데요? 아침 세안 후 마사지, 비타민씨 세럼 바르기, 자외선 차단제 바르기. 딱 이것만 하셨습니다. 한 달 만에요? 네, 피부톤이 맑아지고 검버섯도 옅어졌습니다. 손주들이 피부 좋다고 칭찬했다네요. 칠십이 세였던 김용호님은 검버섯도 걱정이었지만 간 수치도 안 좋았어요. 그런 분도 나아질 수 있었나요? 네. 밀가루 줄이고 녹즙 드시고 매일 선크림 챙기셨습니다. 세 달 후 검버섯은 옅어지고 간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식습관이 정말 중요하군요. 정말 그렇습니다. 먹는 것만 바꿔도 몸이 달라집니다. 육십칠 세였던 이순자님은 하루 삼 분 마사지에 집중하셨습니다. 팩이나 특별한 건 안 했나요? 네. 그냥 아침마다 세안하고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세럼 바르고 선크림 바르기. 이 세 가지만 꾸준히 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어요? 삼 주 지나니 얼굴빛이 환해지고 두 달 뒤에는 가족들도 깜짝 놀랄 정도로 달라졌습니다. 듣고 보니 생각보다 쉬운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복잡한 관리 필요 없습니다. 하루 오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얼마나 꾸준히 해야 효과를 받나요? 최소 한 달은 해보셔야 해요. 그리고 세 달을 넘기면 주변 사람들도 알아봅니다. 체질에 따라 차이가 있나요? 물론 개인차가 있습니다. 피부가 얇고 민감한 분들은 좀 더 빨리 반응하시는 편이고 피부가 두꺼운 분들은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어요. 한 분은요, 칠십오 세였는데 처음엔 이 나이에 뭐하냐 하셨어요. 그런데 하루 오 분 마사지하고 선크림만 잘 바르셨거든요. 세 달 후에 동창회 갔는데 친구들이 놀랐다 하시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늦은 건 없네요. 네, 언제 시작하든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 당장 시작하는 거예요. 혹시 더 알려줄 특별한 비법은 없나요? 하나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C와 자외선 차단제 사이에 바르는 겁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세안하고 나서 보습제를 살짝 바른 다음 비타민 C 세럼을 바릅니다. 그 다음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효과가 배가 됩니다. 순서가 중요한 거군요. 정확합니다. 순서가 틀리면 효과가 절반 이하로 떨어져요. 육십팔 세이셨던 한 분은요, 이 순서를 몰라서 한동안 효과를 못 봤어요. 그런데 순서만 바꾸고 나서 한 달 만에 피부가 확 변했습니다. 진짜 순서 하나로 달라질 수 있네요. 네, 사소해 보여도 정말 큰 차이입니다. 검버섯 관리하면서 피해야 할 것들도 있나요? 네, 피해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스크럽이나 강한 각질 제거제는 피하세요. 검버섯이 있는 부위의 피부는 이미 민감한 상태인데 거친 스크럽은 오히려 자극을 주어 색소 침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각질 제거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부드러운 화학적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세요. 피에이치에이나 약한 농도의 에이에이치에이 성분이 함유된 제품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일, 이 회 정도만 사용하고 사용 후에는 꼭 보습과 자외선 차단을 더 철저히 해주세요. 또 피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높은 온도의 열은 피하세요. 사우나, 한증막, 뜨거운 물로 세안하는 것 모두 멜라닌 세포를 자극해 색소 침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알코올이 함유된 스킨케어 제품도 피하세요. 알코올은 피부 장벽을 약화시키고 건조함을 유발하는데 이는 검버섯을 더 두드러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집에서 디아이와이 팩을 만들 때 주의할 점은요. 레몬이나 라임즙을 직접 피부에 바르는 것은 피하세요. 인터넷에 레몬즙을 직접 바르라는 정보가 많은데 이는 매우 위험합니다.
레몬즙은 피부에 직접 바르면 광독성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서 햇빛에 노출됐을 때 색소 침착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하나만 꼽는다면요. 주저없이 말할 수 있어요. 자외선 차단입니다. 정말 그렇게까지 중요한가요? 가장 중요합니다. 자외선이 없으면 검버섯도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제가 사십 년 동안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교훈은 어떤 고급 화장품이나 비싼 치료도 자외선 차단만큼 효과적이지 않다는 점입니다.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원인이에요. 비가 오는 날도요? 네, 비 오는 날도 흐린 날도 실내에서도 바르셔야 해요. 구십삼 세까지 피부 깨끗했던 한 분 기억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아침 선크림을 바르셨어요. 그래서 나이 들어서도 검버섯이 거의 없었죠. 그분은 일본에서 온 할머니셨는데 평생 햇빛을 피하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양산을 항상 쓰고 다니셨고 장갑도 자주 끼셨죠. 그 결과 구십삼 세에도 얼굴과 손등에 검버섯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 정도군요. 습관이 만드는 차이입니다. 조금 귀찮아도 내 피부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어떤 선크림이 좋을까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가 좋습니다. 산화 아연징크 oxide나 이산화 티타늄 titanium dioxide 주성분인 제품이죠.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보다 피부 자극이 적고 바르자마자 효과가 나타납니다. 생활 속 검버섯 예방 루틴 정리하면 하루 오 분 관리하고 물 자주 마시고 식습관 바꾸고 수면 잘 챙기고 자외선 차단 철저히. 맞나요? 정확합니다. 이 다섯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 자기 전까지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고 마사지 삼십 초, 토너, 비타민씨 세럼, 가벼운 보습제, 자외선 차단제 순서로 바릅니다. 이게 아침 오 분 루틴이죠. 점심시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덧바르고 충분한 물을 마시세요. 오후 삼 시경에는 다시 한번 자외선 차단제를 덧발라주면 좋습니다. 저녁에는 꼼꼼하게 클렌징하고 토너 후에 보습에 중점을 두세요. 일주일에 이, 삼 회는 에이에이치에이나 레티놀 같은 성분으로 턴오버를 촉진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별로 복잡하진 않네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꾸준함만 있으면 누구나 변할 수 있어요. 검버섯이 완전히 없어질 수도 있나요? 완전히 없애는 것은 쉽지 않지만 확실히 옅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높은 기대를 갖기보다는 점진적인 개선을 목표로 하세요. 많은 분들이 삼에서 육 개월 꾸준한 관리로 검버섯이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옅어지는 결과를 보셨습니다. 사실 팔십 넘어서 시작한 분도 있어요. 그분은 손등이 까맣게 얼룩덜룩했는데요. 하루 오 분 루틴을 육 개월 하셨습니다. 지금은 손주들이 할머니 손 예쁘다고 칭찬한대요. 와, 팔십 대에도요? 네, 나이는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의지가 있으면 변할 수 있습니다. 팔십 세 할머니는 손등에 검버섯이 정말 심했어요. 매일 빨래와 설거지를 손으로 하셔서 더 그랬죠. 처음에는 선크림만 바르셨는데 점점 다른 관리법들도 추가하셨어요. 육 개월 후에는 손등 검버섯이 많이 옅어졌습니다. 듣고 보니 지금 바로 시작해야겠네요. 맞습니다. 오늘 하루 오 분만 투자하세요. 혹시 관리하다가 질문이 생기면 어떻게 하나요? 그런 경우엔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개인의 피부 상태와 체질에 맞는 정확한 조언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인터넷 정보는 검증되지 않은 것들도 많으니 주의하세요. 하루 오 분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작이 반입니다. 오늘 세안하고 나서 마사지 삼십 초, 비타민씨 세럼 한 번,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만약 효과가 없으면요? 최소 한 달은 꾸준히 해보세요. 효과가 없다면 접근법을 조금 바꿔볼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 농도를 높이거나 다른 성분을 시도해 볼 수 있어요. 그래도 변화가 없다면 그때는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거였네요. 네, 쉽지만 효과는 정말 강력합니다. 다시 한번 순서를 정리해 주시겠어요? 물론입니다. 아침 루틴은 이렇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세안 삼십 초간 부드러운 마사지 토너, 비타민씨 세럼, 가벼운 보습제, 자외선 차단제. 이 전체 과정이 오 분 안에 끝납니다. 오늘부터 한 달, 세 달, 여섯 달. 변화는 분명히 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볼게요. 거울 속에 밝아진 내 얼굴을 기대해 보세요. 당신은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십 년 경력의 피부과 의사로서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아름다움에는 나이 제한이 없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몇 개월 후에는 분명 달라진 자신의 모습에 놀라실 겁니다. 여러분의 피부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